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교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바이온이에요. 바이온이 지금 어, 시간외 상한가 갔어요. 시간에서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어, 삼자 배정이죠. 예, 삼자 배정 뉴스도 나오고 어, 최대 주주도 변경이 됐어요. 그러면서 삼자 배정, 예, 유상증자가 나왔는데요. 자, 봅시다. 얼마인지 칠십억 정도예요. 칠십억. 칠십억이고, 자, 운영자금으로 해서 이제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났어요. 그쵸? 삼자 배정이라는 건 보통 우리가 유상증자가 나오면 악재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유상증자가 나오면 악재인데, <clears throat> 유상증자가 나오면 악재죠. 악재인데 삼자 배정은 뭐 이미 어, 주식을 배정받을 사람을 정해놓고 주식을 발행하는 거기 때문에 호재예요, 호재. 그러면서 지금 어, 시간의 상한가가 가고 있는데요. 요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내일장 전략이라든지 한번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월봉의 모습을 먼저 보는데, 자, 기본적으로 뭐죠? 주가 자체는 와, 바닥권이죠, 바닥권. 그쵸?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예요? 감자를 두 번 했어요. 그쵸? 감자. 감자를 두 번 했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실질적으로는 동전주가 맞아요. 동전주가 맞는 거예요. 감자를 했기 때문에 동전주가 맞는데 뭐 백 원대 뭐 그런 주식인데, 어쨌든 자, 이제 삼자 배정 뉴스가 나왔죠. 그러면서 어, 최대 주주를 어, 변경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도 체결했어요. 한 주당 액면가액은 그쵸? 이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이라는 가격으로 어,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의 상한가가 갔잖아요. 결국은 뭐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어, 저항선으로 봐야 될 자리가 어디예요? 우선은 전에 고점을 봐야겠죠. 이 부분 천팔백 원 정도를 조금은 우리가 중요한 가격대를 봤으면 좋겠어요. 그쵸? 천팔백 원. 주봉에다 천팔백 원을 그십시다. 예. 어, 차트나 이런 흐름 자체는 어, 문제는 없어 보여요. 차트의 흐름은 굉장히 지금 어, 뭐죠? 급등을 만들어가는 차트예요. 차트적으로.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불신임이죠. 자, 우리가 최근에 한번 기업 정보를 봐도 봅시다. 계속해서 적자죠. 매출은 일어나고 있지만 적자예요. 계속해서. 다행히 뭐다? 어, 적자의 폭은 작아지고 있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적자의 폭은 작아지고 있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지금 보시면 한 사십육억, 오십육억 정도 되지. 여기서 조금만 줄어들면 되니까 여러분들 크게 문제는 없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회사에 없는 게 뭐냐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이 없다는 건 뭐죠? 그래서 지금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면서 뭐예요? 운영자금을 쓰게 됐어요. 그만큼 이 회사에는 자금 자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기업을 판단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결국은 자, 바이온 같은 경우 이제 주봉에서도 천팔백 원이죠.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천팔백 원을 이렇게 일봉에 긋고요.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에 앞서서 요즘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어떠셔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유 종목, 어, 그쵸? 많이 하락을 했을 거예요. 시장의 흐름 자체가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다 재차 하락을 하면서 월, 거의 원상태로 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도 많이 하락을 했을 때 지금은 여러분들 종목 교체가 좀 필요한 시점이에요. 종목 교체가 좀 필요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을 좀 교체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 제가 다 교체를 해드린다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갈 종목은 놔두고 이미 조금은 시, 시, 뭐라 그러죠? 어, 시세 자체가 나지 않을 종목은 자르고 오르는 종목을 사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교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종목 상담이나 아니면 또 더 자세한 사항 원하시면 소통방 입장 이런 부분 원하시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바이온의 최근의 뉴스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온을 보면 최대 주주 변경 계약을 치-, 음, 체결했다 그러고, 보통 빚 갚는데 유상증자 맞죠? 예. 어려우니까 회사 자체가. 자, 줄기세 유, 유, 유증을 철회도 했었네요. 근데 다시 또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삼 주 전이네. 언제 날짜를 볼까요? 삼 주 전. 시월 십구일. 시월 십구일. 그쵸? 일월 철회 뉴스가 나고 주가 자체 급락을 했다. 다시 한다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죠. 참 희한해요. 주가의 흐름 자체는. 그죠? 결국은 지금은 어, 삼자 배정 이슈예요. 이슈에 지금 시간의 상한가가 간 거고, 우리 그러면 내일장 전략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기본적으로 단기적인 고점은 여기에요. 자, 그쵸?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자, 내일 시가는 우리가 천육백 원에 시작을 하는데, 어, 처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어, 점상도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은 뭐예요? 바로 상한가를 점상이라 그러죠. 바로 상한가를 점상으로 가는데, 점상이 나오면 이렇게 상한가 물량이 많이 쌓이죠. 예, 여기다가 한 주 매수 걸어놓고, 그러니까 여기다 매수를 걸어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 풀리는 거잖아. 그죠? 사십육만 주가 어, 털렸다는 거지. 그러면 한 상한가가 풀리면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도 높고 고점 뭐다 수익 극대화 전략이에요. 아시겠죠? 내일 천육백오십 원에 이제 시작을 해요. 자, 천육백오십 원에 시작을 해서, 자, 오십 원에 시작을 해서 결국은 뭐냐면 점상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 그 다음엔 장대양봉의 상한가. 이 종목도 나와주면 분명히 전에 고점을 향해 갑니다. 기본적으로 또 윗꼬리가 나올 확률이 커요. 앞에 매물대가 좀 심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천팔백 원 위에서 끝나잖아요. 여러분 이게 얘는 분명히 어, 패턴 자체는 상승으로 만들어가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위와 아래를 흔들어 내, 내리는 봉도 나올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시가가 고가가 돼서 이렇게 종가 저가가 되는 흐름인데, 그래도 천오백육, 천육백 원 위에서 끝나주면 좀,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이 패턴이 나오는 확률도 굉장히 높으니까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 여러분들, 예, 점상이 아니면 무조건 시가에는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온 뭐 종가 베팅, 어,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 고점에 사신 분들 조금 보셔야겠죠. 예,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